구호 준비! 청년에서 군인에서 이중대!
하나, 둘, 셋. 자, 부모님들 아직 들어가지 마세요. 부모님들 들어가지 마십시오.
자, 조교들 대형 갖춘다. 훈련병들 대형 갖추면 대형.
자, 대형 갖추세요. 정렬. 동작 그만. 정렬. 열중, 쉬어. 쉬어. 편히 쉬어. 오하열 맞추세요. 맨 앞에 호를 제외하고 오하열 맞추세요. 기수단까지 빠져나가면 그때 부모님들 들어오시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계급장 달아주시고 부모님들께서 뒤쪽 문 그리고 좌측에 있는 문을 이용해서 계급장 수여만 하시고 사진 간단하게 찍으시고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밀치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어른들 계시기 때문에.